어제 끓여준 미역 먹고 나갈 걸 그랬어. 그럼 사고 피했을지도 모르는데. 우리 아들이랑 산책들 하다 돈 벌었다며. 어떻게? 썼어?
아직요.
우리 아줌마한테 준 카드 있으니까 내일 같이 다니면서 필요한 거 다 사. 생리도 할 거고. 달거리래 하나? 부끄러운 거 아니야. 여자면 다 아는 거. 안 해야 문제지. 왜 그렇게 가라앉았어? 혼난 거야?
아닙니다.
나 사람 꿰뚫어봐. 당사자 앞이니 아니라고 하겠지.
진정 아닙니다.
오늘 최면들은
손자분요.
아유, 우리 효선. 왜 이러나?
저녁 준비요.
어떻게 만났어?
네.
전 아까 왔다가 이거 드리려고 다시.
퇴원해도 된대요?
병원에 있어봤자 잠도 더 안 오고. Thank you. 병원에 우미 왔었어.
어머님 너무 좋으시다고.
립 서비스.
내가 모르나? 그냥 발린 소린지.
푹 빠졌던데 우리 아들한테.
난 안 빠졌어.
행여나.
정말 여자 다 거기서 거기?
그 마음 사실하고 쳐. 언제까진 줄 알아? 환갑쯤 되면 다시 어린 여자가 눈에 들어와.
연애 세포가 깨어난다고 하더라고. 우리 맘도 해당될 거 아니야?
남자 경우.
남자나 여자나 욕망 외로움은 똑같지.
고음이 생각보다 순진하달까? 화면에서 볼 때는 완전 도도녀더니 맹한 모습도 있는 게.
안맹해 엄마 눈에나.
오늘 최면 어떻게 됐어? 헐, 돌팔이 최면사 아니야?
멘탈이 강하면 잘 안 걸린다는 얘기 들었어요.
강한 건지 약한 건지. 강하면 왜 기억들을 잃어? 그래서?
뭐 그래서 우리는 해볼 만큼 다 했고 이제 성공하게 서포트만 해줍시다. 등명이 상대역으로 캐스팅됐어, 소저.
무슨 상대요?
총도령, 여주.
농담 말고.
농담 아니야.
진짜요. 감독님 눈에 들어서.
그 감독 정상이야? 언제 보고?
준한 피디.
실수하는 거라 그래. 백지상태 아무것도 모르는 애.
배우야 대본만 읽을 줄 알면 되지. 문제는 연기력인데 준환 감독이 연기는 끌어낼 수 있대. 자신해.
허리다. 소저는?
의욕 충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냥 감독 믿고 잘 되면 좋잖아.
등명이까지 망하면 감독 교체하라고 그래?
작가 선생까지 오케이 했대요. 이미지 딱이라고 여주.
얼굴만 맞으면 뭐해?
할머니, 감독 판단을 존중해줘야 돼요. 외삼촌이라서가 아니라.
친외삼촌도 아닌데 뭐.
좋아하시는 씨씨케이크요.
아유, 누구보다 바쁜 아일란데. 일찍 들어가자야 내일 아침 또 방송하는구만.
조각으로 사왔어요.
음, 나 골고루 먹는 거 좋아해.
네, 선배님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네.
안 갔어? 간대더니.
할머니 꽃 드리러 다시.
디저트로 먹게. 냉장고.
네.
아, 집에 오니까 고파. 저녁 차리라 그래.
네. 아, 짱나 정말. 눈 없어요? 송구합니다. 회장님 드실걸.
일단 어서 수저 놓거라. 송구하게 됐습니다.
어쩌죠? 케이크 떨어뜨렸어요. 부딪혀서.
다 뭉개졌겠네?
네.
뭐 어쩔 수 없지. 우리 케이크 많을 거야. 꺼내놓으라 그래.
냉동 케이크 있으면 꺼내놓으라세요.
네.
대표님. 나도 점심 늦게 먹었더니.
한두 끼 굶는 거 괜찮아.
덜개 그릇 좀요.
그 정도는 먹어도 되지, 한창 나이에. 오늘은 시원한 배가 먹고 싶네. 있냐고 물어봐.
있습니다.
아줌마한테 누룽지 눌리라고 하고.
눌리고 있습니다.
먹자. 일라 오랜만이지, 우리 집.
네. 말투가 원래 저래요?
응.
한복 입으라고 시키신 거 아니시죠?
아니지. 아.
오는 중?
나 신경 쓰지 말고 먼저 먹으라니까.
화백님은 스트레스 어떻게 푸셔?
걸으세요. 거실 왔다 갔다.
술도 안 하시고 담배도 안 피우시고 커피는 드시지?
몇 년 전부터 보이차로 바꾸셨어요.
천수를 누리실 거야.
이런 거 말고 이제 열심히 대사 외워.
오늘까지만. 등명이 상대역으로 캐스팅됐대잖아.
같이 들어요.
갈증나서 주스 마셨더니.
왜 얘기 안 했어?
오늘 결정됐어.
말도 안 돼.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사람 일이야.
맞아요.
전혀 못 본 얼굴인데 분위기랑. 출연했었어, 어디? 근데 준환 감독님 뭘 믿고? 회장님이 미셨어요?
내가 왜?
단등명 생각해서라도 반대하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감독이 완전히 꽂혔어. 우리가 보기에도 외모적으론.
저 정도 얼굴 셌어요.
여주 이미지랑 맞는 데니 어떡해.
드라마가 유치원생들 학예회도 아니고 시청자에 대한 모독이죠.
모독일지 스타 탄생일지 신선하긴 할 것 같아. 이미지 깨끗하고.
어떤 인연인데요? 가사 도우미로 뽑은 거 아니에요?
설명 길어. 감독을 바꾸라고 그래?
회장님이시잖아요. 어, 지시 안 따르면 그렇게라도 하는 게 맞지 않아요? 작품을 위해서도. 친직계 삼촌도 아니고.
실력 인정받은 감독님이야.
먹어.
입맛이 싹 가셔요. 아니, 드라마 망하면 어떡해요.
언제나 받기만 해. 나도 갖고 싶은데 갚아야 하는데 이런 마음 전할 수도 없고.
감독님한테 강하게 어필해, 민수지로.
어떻게 그래.
주인공인데 왜 못해?
왜 그래야 돼?
듣보잡 신인 아니야. 드라마 성공할 것 같아.
나도 바로 주인공 캐스팅됐어. 감독 믿고 가는 수밖에 없어. 한다고 했으면 약속 지켜야 하고.
의견 관철 안 되면 판 뒤엎는 배우가 한둘이야? 단등명이야. 충분히. 삼촌이겠다.
했었어. 삼촌 고집 세, 누구보다.
몇 살이야, 걔?
스물, 만 나이.
극중에서 그럼 결혼하는 거야? 짱나 정말.
내가 받아들였듯이 누나도 그냥 지켜봐.
지켜보기 싫은데.
그럼 몇 달간 신경 끊고.
그런 애랑 하면 같이 격 떨어져.
태어나면서부터 주인공 없고 이제 결과 좋기만 바래.
내용이 무척 흥미롭습니다.
이리 생각하자. 하늘이 다 주지 않는다고. 오롯이 다시 없는 서방이었지만 한 해도 못 넘겼어. 애틋한 부부로 백년해로 병행하기는 어려운 게야.
아버님하고도 정이 각별하셨지요. 그래서 아버님도
남다른 인연이었지.
전생에 아버님 혹 만나시면 좋으련만.
예.
잠깐요. 형이 준 화장품 발랐어요?
아직 못 발랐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피부가 좋아?
향은 맡았습니다.
배고파서 잠이 안 와. 뭐 하나 시킬 건데 치킨 좋아하나? 닭. 빈속으로 내일 아침에 운동 어떻게 해?
예.
이 귀한 걸 피부에 좋다고 어머님 주셨는데.
같이 바르라고 준 게지.
나와요. 이건 그냥 튀긴 거. 이건 양념. 닭은 그냥 손으로 먹는 게 맛이야.
안 드십니까, 서방님?
생각 없어. 서방이라 부르지도 마오. 이렇게 야식 시켜 먹는 것도 처음이겠어. 이모도 먹어가면서. 너무 좀 달다?
왜 그러셔요, 어머님?
헐.
늦게 점심 드신 게 얹히셨나 봐요.
아니다. 비위 안 받는구나. 나가 먹어.
저도 별로 안 받습니다. 꿀처럼 달고 강한 게.
아, 어쩜 좋아. 누구 없느냐? 여봐라! 아무도 없느냐?
놓거라! 알려주시오! 놓거라! 양자! 안 들어가세요?
아, 너무 재밌어. 등명이랑 김소저 그림이 나와.
널뛰기 에피소드요?
잠이 안 오는 게야?
어머님, 책에 보니 서방님은 저의 지아비가 됩니다. 애트 정겹기 그지없고요.
그러냐?
이제 가슴이 덜 아린 게 허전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마음먹기 나름이야.
서방님은 제 마음 같지 않겠지만 괜찮습니다.